선생님, 제 딸을 살려주세요. 제발. 보스턴 어린이병원 현관 앞 차가운 빗속에서 저는 낯선 아시아인 남자분의 팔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흐르는 눈물이 빗물과 섞여 얼굴을 타고 흘러내렸지만 닦을 생각조차 들지 않았습니다. 제 눈앞에 보이는 흰 가운을 입은 듯한 이 사람이 마지막 희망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죄송합니다. 전 의사가 아닙니다. 그제야 자세히 보니 제가 붙잡은 분은 흰 가운이 아닌 회색빛 코트를 입고 계셨습니다. 비에 젖은 코트 자락이 무겁게 늘어져 있었죠. 절박한 마음에 아시아인 의사 선생님이라 착각했던 겁니다. 죄송하다는 말과 함께 부끄러움에 휩싸여 그대로 병원을 뛰쳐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비가 오는 차가운 병원 현관 앞에서 한 낯선 남자와의 우연한 만남이 저와 에밀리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습니다. 저는 케이티 윌리엄스입니다. 보스턴 다운타운 모닝글로리 카페에서 일하는 바리스타예요. 아침 6시부터 오후 2시까지 일하고 그 후엔 이곳 병원으로 와서 에밀리를 돌봅니다. 에밀리는 4살배기 제 딸이에요. 에밀리의 병은 척수성근위축증이라고 합니다. 아이의 근육이 점점 약해지는 희귀 유전병이죠. 처음에는 단순히 걸음이 늦는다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자주 넘어지고 계단을 오르기 힘들어하는 모습이 심상치 않아 보여 병원을 찾았고 그렇게 긴 검사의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희귀병이라는 진단을 받은 순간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보험회사는 새로운 치료법을 실험적이라며 거절했고 기존 치료법도 대부분이 본인 부담이었습니다. 한 번 치료받을 때마다 수천 달러가 들었고 매주 받아야 하는 물리치료비까지 더해지면서 카페 월급으로는 감당하기 힘든 금액이 되어갔습니다. 밤새 울던 에밀리를 안고 있으면 제 가슴도 함께 아팠습니다. 점점 걷기 힘들어하는 아이를 보며 어떻게든 돈을 마련해야 했습니다. 주말에는 다른 카페에서 알바를 하고 밤에는 온라인 영어 수업도 했지만 늘어나는 의료비를 따라잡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오늘도 15층 신경과에서 절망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에밀리의 상태가 예상보다 빠르게 나빠지고 있다고요. 이대로 가면 곧 휠체어가 필요할 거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그래서 병원을 나오다 새로 오셨다는 동양인 의사처럼 보이는 분을 붙잡았던 거예요. 에밀리가 아프니 더욱 남편 생각이 났습니다. 에밀리가 태어났을 때 남편인 마이클은 병원 복도를 뛰어다니며 온 세상에 자신이 아빠가 되었다고 외쳤습니다. 금발 곱슬머리에 파란 눈을 가진 우리 딸은 태어나자마자 아빠를 쏙 빼닮았죠. 마이클은 출산 후 일주일 동안 휴가를 내고 매일 밤 에밀리의 기저귀를 갈았습니다. 내 작은 공주님이 불편해하면 안 되지라며 한밤중에도 에밀리가 칭얼대면 먼저 일어나곤 했죠. 보스턴의 한 광고회사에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일하던 마이클은 바쁜 와중에도 항상 가족을 우선으로 생각했습니다. 매일 아침 출근 전 에밀리의 이마에 키스하는 것을 잊지 않았고 퇴근할 때면 항상 작은 선물을 들고 왔습니다. 때로는 작은 곰인형, 때로는 예쁜 헤어핀, 혹은 그날 아침 에밀리가 좋아할 것 같은 그림책. 에밀리의 방은 곧 아빠의 사랑이 담긴 선물들로 가득 찼습니다. 특히 주말이면 마이클은 완벽한 아빠였습니다. 보스턴 공용정원에서 오리에게 먹이를 주고 찰스 강변을 따라 산책하고 때로는 뉴잉글랜드 수족관에서 하루를 보내기도 했죠. 마이클은 언제나 카메라를 들고 다니며 에밀리의 모든 순간을 담았습니다. 첫 걸음마, 첫 단어, 첫 웃음. 지금도 그 사진들을 보면 마이클의 따뜻한 시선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에밀리가 2살이 되던 해 가을, 변화는 서서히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피곤해 보인다고 생각했습니다. 평소보다 자주 넘어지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을 힘들어했지만 모든 아이들이 겪는 성장통이라 여겼지요. 하지만 어느 날 에밀리가 좋아하던 공원 미끄럼틀도 오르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렸을 때 뭔가 잘못되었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그날은 10월에 비 오는 수요일이었습니다. 오전에 동네 소아과를 다녀온 후 큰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봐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이클에게 전화를 걸었죠. 여보, 에밀리가 많이 아파 보여요. 보스턴 어린이병원에 가봐야 할 것 같아. 지금 바로 갈게. 회의도 취소했어. 20분이면 도착할 거야. 거기서 기다려. 마이클의 다급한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생생합니다. 그게 남편의 마지막 목소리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날 오후 병원 로비에서 에밀리와 기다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경찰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비 오는 고속도로에서 마이클의 차가 미끄러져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았다고 병원으로 급하게 오던 중에 사고가 났다는 것입니다. 남편은 현장에서 사망했습니다. 정말 믿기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행복했던 우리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경찰의 말을 들었던 순간의 기억은 아직도 흐릿합니다. 누군가 달려와 저를 부축했고 에밀리는 간호사 품에 안겨 울고 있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에밀리가 아빠 언제 와? 하고 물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장례식장에는 마이클의 회사 동료들이 찾아왔습니다. 모두들 마이클이 얼마나 자주 에밀리 이야기를 했는지, 딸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들려주었습니다. 마이클의 책상에는 에밀리의 사진들로 가득했다고 합니다. 장례식이 끝나고 일주일 후 에밀리는 척수성근위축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근육이 점차 약화되는 희귀 유전병이라고 했습니다. 의사는 조심스럽게 앞으로의 진행 과정을 설명했지만 저는 제대로 듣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는 마이클의 얼굴만 맴돌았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었다면 얼마나 가슴 아파했을까. 그리고 분명 세상 끝에라도 가서 치료법을 찾아왔을 텐데 말이죠. 마이클의 생명보험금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광고회사의 복리후생도 기대만큼은 아니었지요. 에밀리의 치료비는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보험회사는 대부분의 새로운 치료법을 실험적이라며 거절했습니다. 다시 일을 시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매일 새벽 5시 알람이 울리면 조용히 일어나 에밀리의 방에 들어갑니다. 아직도 아빠가 마지막으로 사준 큰 곰인형을 꼭 안고 잡니다. 그런 에밀리의 모습을 보면 마이클의 마지막 모습이 떠오릅니다. 출근하기 전 에밀리의 이마에 꼭 키스하고 가던 그 모습이요. 옆집 제시카 아주머니께 에밀리를 맡기고 카페로 향합니다. 아침 6시부터 오후 2시까지 커피를 만들고 그 후에는 곧장 병원으로 달려갑니다. 주말에는 다른 카페에서 추가 근무를 하고 밤에는 온라인으로 영어도 가르칩니다. 하지만 아무리 일해도 늘어나는 병원비를 감당하기는 버거웠습니다. 지금도 에밀리의 방에는 마이클이 사준 마지막 선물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특히 침대 옆 작은 책상 위에는 마이클이 찍어둔 사진들이 가득합니다. 건강하게 뛰어놀던 에밀리, 아빠 어깨에 올라타 웃던 에밀리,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다음 날 아침, 여느 때와 같이 모닝글로리 카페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아직 어두운 새벽, 매일 반복되는 준비 작업을 하고 있었죠. 원두를 갈고 우유를 채우고 진열장에 갓 구운 페이스트리를 놓으며 에밀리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침 7시 첫 손님이 들어오는 종소리와 함께 들려온 목소리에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어제 병원에서 마주쳤던 그 남자였습니다. 회색 코트 대신 단정한 셔츠 차림이었지만 따뜻한 미소는 그대로였습니다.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어제 병원에서의 창피한 기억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저는 미안한 마음에 사과를 하며 조심스레 쿠키 한 조각을 내밀었습니다. 그는 제임스 연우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하버드 의대에서 연구하는 박사과정 학생이라고 했죠. 한국에서 온 지 6개월. 아직은 미국 생활이 낯설다는 이야기를 조용히 들려주었습니다. 보스턴의 혹독한 겨울과 씨름하는 이야기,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실험실 생활, 한국과는 다른 연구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 등 그의 이야기 속에서 낯선 땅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는 이의 고단함이 묻어났습니다. 커피를 내리며 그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어제의 어색함은 자연스레 녹아내렸습니다. 같은 도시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고군분투하는 두 사람의 이야기가 오가는 사이 카페 안은 점점 따뜻해져 갔습니다. 창밖으로는 여전히 차가운 겨울 아침이었지만 갓 내린 커피향과 블루베리 쿠키향이 어우러진 이 공간은 묘하게 포근했습니다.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에밀리에 대한 이야기로 흘러갔습니다. 척수성 근위축증이라는 희귀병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연우의 눈빛이 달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첫 대화는 시작되었습니다. 아직은 서로가 조심스럽고 어색했지만 이상하게도 편안함이 느껴졌습니다. 한 시간 가까이 이어진 대화는 마치 오랫동안 기다려온 만남처럼 자연스러웠습니다. 여전히 에밀리의 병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이 가득했지만 처음으로 누군가와 그 무거운 짐을 나눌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손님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우리의 대화는 천천히 마무리되었습니다. 연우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내일도 이 시간에 오겠다고 했습니다. 그 말에 왠지 모를 안도감이 찾아왔습니다. 그날 이후로 연우는 매일 아침 7시 어김없이 카페를 찾아왔습니다. 연구실에 들어가기 전 이른 아침을 조용한 카페에서 보내는 것이 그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늘 같은 자리, 창가 쪽 테이블에 앉아 아메리카노를 마시며 연구 논문을 보거나 노트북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15살이던 여동생 지원이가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려 걷지 못하게 되었던 날부터 이야기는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나 성장통이라고 생각했지만 병원을 전전하며 받은 진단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희귀 신경근육 질환이었습니다. 의사가 되기로 마음먹은 것은 그때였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병원 대기실에서 밤을 지새우며 의학 교과서를 읽었고 서울대 의대에 수석으로 입학했습니다. 지원이의 병을 연구하기 위해 신경근육 질환을 전공으로 선택했고 밤낮으로 연구에 매진했습니다. 지원이의 상태는 다행히 좋아졌습니다. 새로운 치료법 덕분에 지금은 대학생이 되어 활기찬 생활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연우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더 많은 희귀병 환자들을 돕고 싶다는 마음에 하버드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에밀리의 모습이 겹쳐 보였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운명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병원 현관에서의 우연한 만남, 그리고 지금 이 카페에서의 매일 아침, 연우의 눈빛에서 동생을 향한 사랑이 느껴졌고 그것은 제가 에밀리를 바라보는 마음과 닮아 있었습니다. 보스턴의 차가운 겨울 아침, 창밖으로 하얀 입김이 피어오를 때면 연우는 따뜻한 커피를 마시며 연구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새로운 치료법 개발에 대한 희망찬 소식, 때로는 실험이 실패했을 때의 좌절감도 진솔하게 나누었습니다. 그의 이야기 속에는 항상 지원이가 있었고 그것은 곧 에밀리를 향한 희망이 되어갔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실에서는 새로운 유전자 치료법을 연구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아직은 시작 단계지만 언젠가는 에밀리 같은 아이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을 거라고. 그의 말에는 동생을 위해 시작한 의학 연구가 이제는 더 큰 사명이 되었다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카페에서 시작되는 그의 하루는 어딘가에 아픈 아이들을 위한 작은 희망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커피향 가득한 이른 아침, 연우의 이야기는 저에게도 작은 위로가 되었습니다. 토요일 아침, 평소와 달리 에밀리를 카페에 데리고 왔습니다. 주말이면 제시카 아주머니도 쉬어야 했고 물리치료도 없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에밀리는 카페 구석의 작은 테이블에 앉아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요즘은 서 있는 것도 힘들어해서 주로 앉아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연우가 카페에 들어왔을 때 에밀리는 무지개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평소처럼 창가 자리에 앉으려던 연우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금발 곱슬머리에 파란 눈을 가진 에밀리가 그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이었습니다. 에밀리도 연우를 발견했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 앞에서 대개는 수줍어하던 에밀리였지만 이상하게도 연우를 보자 환하게 웃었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사람을 만난 것처럼 자연스러웠습니다. 연우는 에밀리의 테이블 앞에 조심스레 앉았습니다. 그의 품에서 작은 스케치북이 나왔습니다. 연구실에 가는 길에 늘 가지고 다닌다며 에밀리에게 그림을 하나 그려주었습니다. 동생 지원이에게 자주 그려주던 토끼 그림이었습니다. 서툴지만 귀여운 그 그림에 에밀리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토끼가 다리가 아프대요. 저처럼. 에밀리의 말에 잠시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연우는 미소를 지으며 그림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토끼는 특별한 마법의 신발을 신었어. 이 신발을 신으면 하늘도 날 수 있고 구름 위도 걸을 수 있지. 에밀리의 눈이 커졌습니다. 연우는 천천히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마법의 신발을 신은 토끼가 하늘을 날아다니며 모험을 하는 이야기. 에밀리는 그의 이야기에 푹 빠져들었고 자기도 모르게 연우의 무릎 위로 기어 올라갔습니다. 카페 안을 가득 채우던 커피향 사이로 에밀리의 맑은 웃음소리가 퍼졌습니다. 연우는 마치 자신의 동생을 대하듯 자연스럽게 에밀리를 안아주었습니다. 그의 품에 안긴 에밀리는 더없이 편안해 보였습니다. 저는 카운터 너머로 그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마이클이 떠난 후 에밀리가 이렇게 편안하게 누군가의 품에 안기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연우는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혹은 오랫동안 기다려온 삼촌처럼 자연스럽게 에밀리의 세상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토끼 그림에 색칠을 했습니다. 연우는 에밀리에게 한국어로 색깔 이름을 가르쳐 주었고 에밀리는 그것을 따라하며 깔깔 웃었습니다. 빨간색은 빨강, 파란색은 파랑. 서툰 발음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에밀리가 자신의 병을 완전히 잊은 것 같았습니다. 카페에서의 첫 만남 이후 에밀리의 일상에 조금씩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연우는 매주 토요일이면 어김없이 에밀리를 위한 새로운 이야기를 준비해왔습니다. 때로는 신비한 모험을 떠나는 토끼 이야기, 때로는 하늘을 나는 강아지 이야기. 그의 서툰 그림과 따뜻한 이야기는 에밀리에게 특별한 선물이 되었습니다. 물리치료가 있는 날이면 연우는 종종 병원에도 들렀습니다. 연구실 일정을 조정해가며 에밀리의 치료 시간에 맞춰 오곤 했죠. 처음에는 의사와 상담하는 것을 도와준다는 명목이었지만 점차 에밀리의 웃음소리를 듣기 위해 오는 것이 되었습니다. 에밀리는 연우를 토끼 삼촌이라고 불렀습니다. 마이클이 떠난 후 처음으로 누군가를 그렇게 특별하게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힘든 물리치료가 끝난 후에도 토끼 삼촌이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에 에밀리는 더 이상 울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연우는 조심스럽게 한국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서울대병원에서 새로운 치료법을 연구 중이라는 것, 이미 비슷한 케이스에서 좋은 결과가 나왔다는 것, 무엇보다 치료비가 미국의 10분의 1도 안 된다는 것. 그의 이야기는 희망적이었습니다. 태블릿으로 서울대병원의 영상을 보여줄 때 에밀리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로봇 수술실과 첨단 장비들이 마치 미래의 병원 같아 보였나 봅니다. 토끼 삼촌, 저기 가면 나도 잘 걸을 수 있어요?
에밀리의 순수한 질문에 연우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주말이면 우리는 찰스강 공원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연우가 에밀리의 휠체어를 밀고 저는 옆에서 도시락을 들었습니다. 마치 오래된 가족처럼 자연스러웠죠. 때로는 연우의 연구실 이야기를, 때로는 제 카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 사이로 에밀리의 웃음소리가 퍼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에밀리가 물었습니다. 엄마, 우리 토끼 삼촌이랑 한국 가면 안 돼요? 순수한 아이의 질문이었지만 그 말은 제 마음 깊숙한 곳을 건드렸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미 오래전부터 그 대답을 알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연우는 한국행을 진지하게 제안했습니다. 서울대병원 의료진과 이미 상담도 했고 에밀리의 케이스에 대한 긍정적인 답변도 받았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웠습니다. 낯선 나라, 다른 언어, 새로운 시작. 하지만 에밀리의 웃는 얼굴을 떠올리면 그 모든 두려움이 희망으로 바뀌었습니다. 보스턴의 겨울이 끝나갈 무렵 우리는 한국행을 결정했습니다. 모든 준비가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했지만 운명은 우리에게 마지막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비행기가 태평양 상공을 날아가던 중 에밀리가 갑자기 극심한 통증을 호소했습니다. 평소에도 종종 있던 근육 경련이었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에밀리의 얼굴이 창백해지고 숨쉬기도 힘들어했습니다. 고도로 인한 기압 변화가 에밀리의 상태를 급격히 나쁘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 계신가요? Dr. Need. 승무원의 다급한 방송이 기내에 울려 퍼졌습니다. 연우가 즉시 일어났지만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는 아직 의사가 아닌 연구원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에밀리의 고통스러운 표정을 보며 그는 결심을 했습니다. 제가 하버드 의대 신경근육질환 연구원입니다. 환자의 상태를 알고 있어요. 연우는 기내 의료키트를 확인하고 에밀리에게 필요한 응급처치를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연구실에서 늘 보던 증상이었고 임시방편이지만 통증을 줄여줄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KT, 제 가방에 있는 태블릿을 꺼내주세요. 서울대병원 의료진과 긴급 화상 상담이 필요합니다. 기내 와이파이로 서울대병원 의료진과 연결된 화면에는 에밀리의 주치의가 될 김 교수가 있었습니다. 13시간의 비행 중 7시간이 남은 상황. 그들은 실시간으로 에밀리의 상태를 체크하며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기장은 비상 착륙을 고려했지만 연우와 서울대병원 의료진의 협력으로 에밀리의 상태는 조금씩 안정을 찾아갔습니다. 그 긴박했던 2시간 동안 저는 에밀리의 손을 잡고 끊임없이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에밀리는 극도로 지쳐 있었습니다. 기압 변화와 장시간 비행으로 인한 피로가 겹친 것입니다. 입국장을 빠져나오자마자 에밀리는 의식을 잃었습니다. 에밀리, 눈 떠봐, 제발. 연우는 즉시 공항 의료센터에 연락했고 미리 대기하고 있던 서울대병원 응급팀이 곧바로 도착했습니다. 그제야 알게 된 사실이지만 연우는 이미 이런 상황을 예상하고 모든 준비를 해두었던 것입니다. 구급차가 서울로 향하는 동안 에밀리의 상태는 계속 불안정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실시간으로 환자 정보가 병원에 전송되고 응급실에서는 이미 에밀리의 상태에 맞춘 준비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서울대병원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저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마치 오케스트라 지휘자처럼 의료진들이 완벽한 호흡으로 움직였고 에밀리는 즉시 집중치료실로 이송되었습니다. 걱정 마세요. 에밀리는 이제 안전합니다. 김 교수의 말에 그제야 긴장이 풀렸습니다. 복도 의자에 주저앉아 울고 있는 저를 연우가 조용히 안아주었습니다. 그의 품에서 저는 처음으로 모든 걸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에밀리가 눈을 떴을 때 창밖으로는 벚꽃이 흩날리고 있었습니다. 엄마, 여기가 한국이에요? 에밀리의 맑은 목소리가 들리자 밤새 준비하고 있던 의료진들의 얼굴에도 웃음이 번졌습니다. 창가에 서서 벚꽃을 바라보는 에밀리의 모습에서 저는 새로운 희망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도전은 이제 막 시작되었지만 이곳에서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처음 서울대병원에 들어섰을 때 저는 미국의 병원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을 보았습니다. 보스턴 어린이병원에서는 한 번의 진료를 위해 23주를 기다려야 했고 MRI나 CT 촬영은 보험 승인을 받는 데만 한 달 이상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서울대병원은 달랐습니다. 에밀리의 첫 진료 당일 모든 검사가 하루 안에 이루어졌습니다. 3D 입체 영상 촬영, 유전자 검사, 근전도 검사까지 미국에서는 23개월이 걸릴 검사들이 단 하루 만에 완료되었습니다. 더구나 모든 검사 결과는 실시간으로 태블릿에 전송되어 의료진들이 즉시 확인하고 협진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것은 첨단 의료 장비들이었습니다. 3D 바이오 프린팅으로 에밀리의 척추 모형을 제작해 정확한 상태를 파악했고 AI 진단 시스템은 전 세계 의학 논문을 분석해 최적의 치료법을 제시했습니다. 심지어 로봇 보조 재활 치료기는 에밀리의 상태에 맞춰 자동으로 강도를 조절했습니다. 미국의 최신 의료 장비들은 대부분 연구용이거나 극소수의 부유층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서울대병원에서는 이 모든 것이 일반 진료의 일부였습니다. 병원 곳곳을 돌아다니는 물류 로봇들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약품과 의료 물품을 자동으로 운반하고 심지어 환자의 식사도 정확한 시간에 배달했습니다. 에밀리는 이 로봇들을 토끼 친구들이라고 부르며 좋아했습니다. 서울대병원 희귀질환센터에서의 첫 상담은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시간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들어보지 못했던 치료제 졸겐스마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단 한 번의 투여로 효과를 볼 수 있는 유전자 치료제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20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비용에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혁신적인 치료제 졸겐스마에 대한 설명을 들으며 처음에는 희망에 부풀었지만 곧 현실의 벽에 부딪혔습니다. 외국인의 경우 건강보험 적용이 어렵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20억 원, 평생 모아도 만들 수 없는 금액이었습니다. 한국에 왔지만 결국 또다시 막막한 현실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서울대병원 희귀질환센터에서의 상담 후 연우는 평소보다 더 오랫동안 침묵했습니다. 퇴원 후 첫 주말, 우리는 여의도 한강공원에 있었습니다. 에밀리는 벚꽃 아래서 연우가 그려준 토끼 그림에 색칠을 하고 있었습니다. KT, 할 말이 있어요. 연우의 목소리가 평소보다 진지했습니다. 그는 잠시 한강을 바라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처음 카페에서 마주쳤을 때부터 이상한 기분이었어요. 매일 아침 일부러 멀리 돌아서 카페에 갔고 퇴근길에도 카페 앞을 지나게 됐죠. 에밀리를 처음 봤을 때는 마치 우리 지원이를 다시 보는 것 같았어요. 잠시 말을 멈춘 연우가 주머니에서 작은 반지를 꺼냈습니다. 단순한 디자인의 은반지였습니다. 이건 제가 첫 논문을 발표하고 받은 상금으로 산 거예요. 언젠가 정말 특별한 순간에 쓰고 싶어서 간직했었죠. KT, 저와 결혼해 주시겠어요? 눈물이 났습니다. 이건 단순한 프로포즈가 아니었습니다. 연우는 제 침묵을 이해한다는 듯 말을 이었습니다. 물론 갑작스러운 제안이에요. 하지만 이건 에밀리의 치료를 위해서만은 아닙니다. 제가 정말 당신과 에밀리와 함께 가족이 되고 싶어서예요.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카페에서 마주치는 그의 눈빛이 에밀리를 대하는 그의 마음이 진심이라는 것을, 그리고 저 역시 그를 바라보는 제 마음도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벚꽃이 흩날리는 한강공원에서 우리는 새로운 가족이 되기로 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치료를 위한 선택이 아닌 우리 세 사람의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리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연우가 어머니께 결혼 이야기를 꺼냈던 날, 강남의 한 아파트는 얼음장같이 차가워졌습니다. 연우의 어머니는 20년 전 남편을 잃고 혼자서 두 아이를 키워오신 분이었습니다. 온갖 고생을 하며 아들을 하버드까지 보냈는데 갑자기 들려온 외국인 며느리와 아픈 아이의 소식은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내가 미쳤구나. 지금 내 앞길이 얼마나 창창한데 아픈 아이까지 떠맡겠다는 거니? 어머니의 반대는 단호했습니다. 특히 에밀리의 병을 아셨을 때 어머니의 표정은 더욱 굳어졌습니다. 우리 지원이 아플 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너도 알잖아. 그런데 또 아픈 아이를. 연우는 조용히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더 잘 알아요, 엄마. 지원이가 아팠을 때처럼 이번에는 제가 그 가족에게 희망이 되어주고 싶어요. 하지만 어머니의 마음은 쉽게 열리지 않았습니다. 에밀리는 수줍게 그림을 어머니께 건넸습니다. 순간 어머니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20년 전 같은 자리에서 아픈 지원이가 그림을 그리던 모습이 떠오르셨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조용히 어머니께 커피를 가져다 드렸습니다. 하고 싶으신 말씀이 많으실 거라 생각했지만 어머니는 그저 커피만 조용히 드셨습니다. 며칠 후 어머니는 처음으로 우리를 저녁 식사에 초대하셨습니다. 손수 김치찌개를 끓이시며 에밀리에게 한국 음식을 차근차근 설명해 주셨습니다. 에밀리가 젓가락질을 서툴게 하자 어머니는 마치 오래전부터 기다려온 손녀를 대하듯 정성스레 가르쳐 주셨습니다. 얼마 후 서울대병원 소아병동의 특별 치료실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에밀리는 졸겐스마 투여를 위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의료진들은 마지막 검사 결과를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연우는 의사가 아닌 가족으로서 에밀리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치료제 투여는 생각보다 조용하게 진행되었습니다. 마치 평범한 링거처럼 보이는 수액 속에 에밀리의 미래가 담겨 있었습니다. 에밀리는 연우가 들려주는 토끼 이야기를 들으며 잠이 들었습니다. 치료 과정 내내 의료진들은 놀라워했습니다. 보통의 환자들과 달리 부작용이 거의 없었고 에밀리의 생체 지표들도 안정적이었습니다. 그동안의 연구가 에밀리의 치료에 도움이 된 것 같다며 연우는 조용히 눈물을 닦았습니다. 이틀 후 에밀리는 퇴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매주 외래 진료를 통해 상태를 체크하고 새로운 물리치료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될 거라고 했습니다. 한 달이 지났을 때 첫 번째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에밀리가 혼자서 일어서려 시도했던 순간 병원 재활치료실 모두가 숨을 죽이고 바라보았습니다. 비록 몇 초간이었지만 에밀리는 처음으로 자신의 다리로 섰습니다. 물리치료사 선생님의 말씀으로는 이런 빠른 반응은 매우 이례적이라고 했습니다. 보통 몇 달은 걸리는 과정인데 에밀리의 경우는 특별했습니다. 아마도 에밀리의 의지가 큰 것 같아요. 가족들의 사랑도 큰 힘이 되고 있고요. 매일 밤 에밀리는 내일 있을 물리치료를 기대하며 잠들었습니다. 연우는 퇴근 후 늦게라도 꼭 에밀리의 운동을 도와주었고 주말이면 온 가족이 병원 재활센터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두 달이 지났을 때 에밀리는 처음으로 새 걸음을 걸었습니다. 작은 걸음이었지만 우리 모두에게는 기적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가족 모두가 모여 작은 파티를 열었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빛났습니다. 에밀리의 웃음소리가 집 안에 가득했고 우리는 이제 막 시작된 기적을 함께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만약 제가 연우 씨를 만나지 않았다면, 그리고 한국에 오지 않았다면 아마도 저는 여전히 보스턴에서 끝없는 병원비를 걱정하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을 것입니다. 에밀리는 치료받을 기회를 제대로 얻지 못한 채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약해졌을지도 모릅니다. 미국에서는 단순한 검사 하나를 받기 위해 몇 주를 기다려야 했고 치료를 결정하기도 전에 보험 승인 절차부터 해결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모든 것이 달랐습니다. 한국 의료의 효율성과 시스템은 그야말로 경이롭다고밖에 표현할 수 없습니다. 서울대병원에서는 하루 만에 모든 검사를 마칠 수 있었고 치료 과정 역시 체계적이고 신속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최첨단 의료 기술이 있더라도 이를 실제로 이용하는 것은 오직 극소수의 부유층뿐이었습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세계적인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누구나 접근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유전자 치료제 졸겐스마를 고려할 때 미국에서는 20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비용이 필요했지만 한국에서는 건강보험과 지원 제도를 통해 환자들이 보다 실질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환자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결정적인 요소였습니다. 미국이 첨단 의료 연구에서 앞서 있다면 한국은 그 기술을 실제 환자 치료에 적용하는데 세계 최고였습니다. 한국 의료진의 협업 시스템, 신속한 검사와 치료, 환자를 중심으로 설계된 의료 접근성 등 그 모든 것이 미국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우수했습니다. 한국에서는 환자가 기다리지 않아도 됩니다. 불필요한 행정 절차 때문에 치료가 늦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환자가 필요한 치료를 받아야 한다면 그것이 곧바로 실행됩니다. 만약 제가 연우 씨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그리고 한국에 오지 않았다면 이런 기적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도 에밀리는 병원에서 기적 같은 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던 일이 한국에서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엄마, 나 이제 더 많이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에밀리의 그 한마디가 모든 것을 설명해 줍니다. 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나아질 것이고 더 많은 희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치료의 장소가 아니라 우리 가족에게 새로운 기회를 준 나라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은 보스턴의 차가운 겨울 속에서 끝없는 절망을 마주하던 케이티에게 어느 날 연우 씨와의 따뜻한 인연이 찾아와 기적처럼 에밀리에게 새로운 희망의 문을 열어준 내용이었습니다. 저도 에밀리가 더욱 건강하게 자라길 바랄게요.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